성공의 꿈, 환경습관, 성공의 꿈, 환경습관, 성공의 꿈, 환경습관. 환경을 마주하는 건 성공을 마주하는 것. 성공을 부르는 습관. 한국경제신문.
정부가 이천이십 년까지 세계 칠 대 의료기기 강국 도약을 위해서 국내 의료기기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산 의료기기의 국내외 시장 진입을 어렵게 하는 여러 가지 규제들을 개선해서 신뢰성과 브랜드 파워를 높이겠다는 계획인데요. 이천십팔 년 의료기기 산업의 세계 시장 규모는 오백십조 원에 달할 정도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미래 주축 산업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국내 의료기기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일찌감치 해외 판로를 개척한 국내 한 의료기기 전문 기업이 있는데요. 구십 개국 수출 세계 삼 위를 자랑하고 있는 의료 영상 전문 기업 제이피아이 헬스케어를 만나보시죠. 이천이십 년 한국 최고의 헬스케어 회사를 목표로 한 발 한 발 전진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의료기기 불모지였던 천구백팔십 년대에 과감히 의료영상 진단기기 사업을 시작, 삼십사 년간 그 전통을 이어온 기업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인데요. 사실 제이피아이 헬스케어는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알려진 기업이기도 합니다.
의료 장비 시장에서도 특히 엑스레이와 관련된 음, 부품과 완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 세계 글로벌 파트너십을 가지고 어, 지이라든지 필립스, 시멘스, 어, 도시바, 캐논, 어, 세계의 굴지의 기업들과 어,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어, 그런 회사들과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가 완제품도 지금 계속 어, 확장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세계 유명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었던 이유, 벽에 걸린 수많은 특허증과 표창장이 말해주고 있죠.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통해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하는 것. 이것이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의 첫 번째 성공 전략이라고 합니다.
엑스레이의 산란선을 제거해주는 일종의 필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병원에서 많이 찍어 보셨을 텐데, 어, 엑스레이를 찍을 때, 어, 좀 이미지를 훨씬 더 좋게 보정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는 그 분야의 이미지를, 어, 개선하고 이미지를 좋게 하는 이쪽에서만 저희가 삼십사 년째, 어, 이 업을 지금, 음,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직 의료영상 진단기기라는 분야만 보고 달려왔지만 시장 개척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성공 전략은 해외 시장 공략이었는데요. 꾸준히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린 결과 이천십이 년 천만 불 수출탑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저희가 지금 수출 비중이 총 매출액에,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 저희가 일 년에 한 육 회에서 칠 회 정도의 전문 전시회를 계속 나가고 있고요. 또, 어, 저희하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 그, 어, 세계 굴지 회사들, 아까 말씀드린 지이라든지, 어, 시멘스, 필립스, 어, 도시바라든지 이런 회사들하고의, 어, 거의 실시간, 음, 저희가 프로젝트에 관련한 그, 어, discussion도 하고, 하고 있으면서, 어, 그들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사전에, 어, 찾아내고 또 사전에 좀 질의도 하고 또 저희에게 그들이 갖고 있지 못한 지식에 대해서는 질문도 받습니다.
단순한 제품 생산뿐만 아니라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들과 함께 연구하며 자라나는 기업. 지금의 제이피아이 헬스케어를 있게 해준 효자 상품이 바로 이 엑스레이 그리드인데요. 엑스레이 촬영 시 나타나는 산란선을 최소화하고 최상의 이미지를 보여줌으로써 이 분야의 선두주자라는 일본 제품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품을 주로 공급하는 국가들은 선진국들입니다. 선진국이 아무래도 그 제조 기반이 많이 발달돼 있다 보니까, 어, 그쪽에서 이제 완제품을 생산하는데 저희 부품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미국이라든지, 어, 일본, 어, 유럽 이런 쪽이 이제 주고요. 최근에는 중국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국이 세계 공장이라는 얘기를 요새 실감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완제품을 이제 공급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선진국보다는, 어, 개발도상국이나, 어, 지금 이제 떠오르는 이머징 마켓들 이런 곳에 저희가 완제품을 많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안산에 위치한 공장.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의 엄선된 재료와 최신 시설, 그리고 그간의 노하우가 축적돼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제품만 해도 하루에 이백오십 개, 해외 구십여 개국에 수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품 생산부터 테스트까지 깐깐하게 사람의 건강을 책임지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제품이라는 생각으로 총 네 개 팀 구십여 명이 넘는 직원들이 땀을 흘리고 있었는데요. 그 결과 십 년 사이 복리로 매출이 늘어나는 기업이라는 별명 아닌 별명도 얻게 됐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의 성공 전략이 궁금해지는데요.
저희가 이제 가장 크게 내세우는 것은 가족주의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내부의 인원뿐만이 아니고 저희하고 오랫동안 관계를 지속해온 파트너 회사들도 전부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기간이 점점 오래되고 쌓일수록 파트너십이 훨씬 더 강화가 되고 또 새롭게 저희하고 어, 파트너십을 맺게 된 회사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일하기를 다들 원합니다. 그래서 어, 초창기부터 그 세워왔던 이러한 좀 그 패밀리, 가족주의 이런 것들이 저희 회사 생-, 성장에 굉장히 밑거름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런 분들이 저희한테, 어, 계속 새로운 그 리소스나, 어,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성공 뒤에는 직원들의 끊임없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발전하는 기술력에 맞춰 앞서 나가야 한다는 의료기기 시장. 하지만 그 근본은 사람에 맞춰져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직원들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내원 없이 인터넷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원격 진료를 앞둔 지금 제이피아이가 더욱 설레는 이유기도 합니다.
앞으로 제품군의 변화는 아무래도 최근 그 아이티 기술 등이라든지 또 유비쿼터스 여러 가지 그 기술이 융합돼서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음, 어, 완제품에 들어가는 부품이라든지 저희가 또 일부 완제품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드웨어 쪽에 많이 지금 치우쳐져 있는데요. 앞으로는 소프트웨어 기반을 한, 어, 말씀드린 그런 기술들이 접목이 된, 어, 제품으로 개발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런 속도는 아마도 지금까지 저희가 왔던 속도보다, 어, 몇 배는 더 빨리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기에 지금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기업 제이피아이 헬스케어. 최고가 되겠다는 승리와 열정을 지닌 직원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성공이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전 직원 중국 여행은 기본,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끈끈한 팀워크를 다진다고 합니다.
저희 임직원들은 평소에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이제 소규모 그 레크리에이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동호회라든지 그 다음에 축구 동호회, 어, 심지어는 당구 동호회, 볼링 동호회, 여러 가지 운동 동아리들도 있고요. 또 뭐 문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고 있는 걸 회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임직원들이, 어, 서로 기호가 맞는 또 팀별로 이렇게 묶어서, 어, 많은, 음, 일과 의의, 어, 일들을 하다 보니, 어, 결속력이 자연스럽게 좀 더 좋아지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제이피아이 헬스케어에는 유난히 장기 근속한 직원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강산이 세 번 넘게 바뀔 동안 회사의 과거와 현재를 함께하고 있는 이들. 그들이 만들어갈 앞으로의 미래도 기대가 됩니다.
어, 저희가 지금 현재 그 한국을 본사로 하고, 어, 미국과 일본에는 판매 자회사가 있습니다. 저희가 장기적으로는 중국하고 유럽 쪽에도, 어, 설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십 년 후에는 저희가 굉장히, 어, 좀 더, 음, 다양하고 좀 굵은, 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 제품을 판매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에는 보다 우리 내부 직원들뿐만이 아니고, 음, 사회에도 기여할 수 있는, 어, 전반적인 생활의 질 향상 이런 거를 기여하는 기업으로 좀, 음, 더 도약을 하고 싶습니다.
유기농 웰빙 등 친환경적인 삶이 세계적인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천연 제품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극이 덜하고 건강에 유익하다는 인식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천연 제품이라는 명칭은 법적 허가나 또 정확한 함유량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천연 원료가 일 퍼센트만 들어가도 천연 제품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소비자들의 깐깐한 선택이 필요할 텐데요. 이런 천연 제품 시장 속에서 백 퍼센트 한방 원료를 사용해서 생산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또 임상 실험을 통해서 그 효능까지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대치동에 위치한 이곳, 사람과 자연을 생각하는 회사 모담입니다. 자연주의 열풍에 발맞춰 현대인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는 제품이 이곳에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제가 들어서자마자 이 환약 냄새가 확 풍기는 게 왠지 좀 건강해진 느낌? 그런 느낌 많이 받았는데요. 지금 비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비누들인가요?
아, 예. 생약 숙성 발효 제품입니다.
아, 생약 숙성 발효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인체도 좋고 또 요즘에 공해나 스트레스로 많이 고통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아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음, 발효 숙성된 비누, 과연 뭐가 다를까요?
이게 지금 십 년 된 비누입니다.
십 년 된 비누요?
예.
아, 네.
그런데 이거는 어, 그때 당시는 발효 숙성은 하지 않았어요.
음.
일부만 바-, 숙성을 했고요.
이렇게 하얗게 곰팡이가 생겨. 오랫동안 발효와 숙성을 거친 비누는 표면이 하얗게 변한다고 하는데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발효와 숙성이 아니면 이런 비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 예. 아,
메주를 뗐을 때 이런 곰팡이가 미생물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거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음. 저희 비누는 모두가, 어, 이렇게 저희 브랜드의 마크입니다.
음,
이게 어떤 그 이 제품의 확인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발효 숙성한 그 제품의 확인증.
모담만의 자부심인 발효 숙성 비누. 이천십이 년에 창업, 이 년밖에 안 된 회사지만 꾸준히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탈모나 네. 두피 헤어 토닉이거든요.
네.
근데 향 한번 맡아보실래요?
인공색소, 방부제, 인공향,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은 백 퍼센트 천연재료 샴푸바와 미용 비누, 헤어토닉액을 생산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음, 향이 진하지 않아요.
예, 성분 좋은 걸로 해서.
네.
고객에게 상품을 설명하는 대표님, 직접 만든 제품이기에 그 자부심이 대단했는데요.
처음에는 뭐 사업을 하려고 시작했던 것은 아닙니다. 예, 주변 분들 또 특히 이제 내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머리가 가늘어지면서 또 탈모가 시작되고 또 원형 탈모로 고민했고 또 파마를 자주 하다 보니까 염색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예, 안 좋았었어요, 두피가. 그런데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샴푸, 시중에 샴푸를 써봤지만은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이제 생약제가 좋다는 것을 알게 됐고, 거기에 이제 처음에는 끓여서 했는데, 끓여서 했을 때의 효과와 발효와 숙성을 했을 때 효과가 어, 차이가 상당히 큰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연구를 시작해서 주변 분들한테 선물을 했죠.
지인들에게 선물했던 그 정성 그대로 모담의 모든 제품은 오랜 기다림 끝에 탄생합니다. 독특한 배합과 숙성을 통해 모두 세 번의 숙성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제가 생산을 하다 보니까 미용 비누는, 어, 웬만한 방법으로 다 됐습니다. 그런데 이, 어, 우리 모담 샴푸바는 어려웠어요. 이거를 해결하느라고 한 팔 년이 걸렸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온도와 또, 어, 미생물, 우리의 이로운 미생물도 어떤 그게 합류, 첨가가 됐을 때 꼭 좋은 반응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팔 년이라는 세월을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보고 많은 연구 끝에, 어, 이 년 전에 해결을 했습니다.
칠 점 팔 기의 도전 끝에 탄생한 발효 숙성 기술. 한약재의 독성을 없애고 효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필수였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모담만의 노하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적어도 삼 개월 정도 숙성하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를 없애주고 또, 어, 그 성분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료. 삼채,
모담의 비누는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작약, 하수,
삼채, 백복령, 작약, 하소와 같이 먹을 수 있는 한약재는 기본이고요. 동백유와 코코넛 오일, 피마자 오일과 같이 백 퍼센트 천연 오일을 사용합니다.
이런 어떤 그 유지들이 그 속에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아, 우리 지금 어, 샴푸바를 만드는 온액입니다. 발효 숙성액에다가 가성소다를 이제 첨가를 한 것입니다.
네. 아, 그럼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네요.
아, 예, 비누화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음.
그 다음에,
사실 저는 비누 만들어 보긴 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천연 비누. 근데 그 비누 같은 경우에는 보통 끓이면서 녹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제조 방법이 좀 다르네요.
아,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예, 제작 방법입니다.
네. 네.
이거는 지금 이제, 어, 비누 베이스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게 발효 숙성한, 어, 아주 최고의 상질의 재료입니다.
이 가루요? 음. 여기에 라벤더와 티트리 같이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되는 에센셜 오일을 첨가하는데요.
이제 이게 손맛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잘 해줘야 해요.
네.
우리가 음식을 손으로 지금 만드듯이 하는 그 과정이 바로 이 과정입니다.
저, 젓는 거요? 네. 아, 음. 금방 이렇게 뚝딱뚝딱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다 좀.
이제 일 킬로그램 몰드에 넣어 굳히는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지금은 비누 만들기가 제법 익숙하지만 초기만 해도 성공 확률은 오십 퍼센트. 그만큼 정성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이제 사십팔 시간을 보온 상태에서 유지하고 온도도 맞춰줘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커팅을 하고 그 다음 이제 과정이 지금 이제 저렇게 비누에도 숙, 비누를 숙성하고 있죠.
네. 아, 네.
저희는 일 년 이하 된 거는 출하를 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야지 오래도 쓰고 물르지도 않고, 어, 상질에 그냥 숙성 과정에서 좀 오래 숙성을 해야지 좋은 상질의 제품이 나오는 겁니다.
이천십이 년 발효 숙성을 이용한 천연비누 제조로 국내 특허를 취득한 모담. 해외에서 잇단 러브콜이 있어 일 년간의 임상실험 끝에 미국과 중국, 일본 삼 개국의 국제 특허를 출원해 해외 시장을 공략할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정부에서 도와준다고 하지만은, 어, 사실은 어렵더라고요. 국제특허 내는 거, 어, 삼 개국에 두 품목 내는 데만 해도 상당한 우리가 정말 어려웠고, 그것뿐이 아니라 또, 어, 임상을 했잖아요. 우리가 어, 중금속 오염, 또 농약 잔류 검사, 세균 검사 다 끝낸 거거든요. 그런 거를 했을 때 모든 게 다, 어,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지 않고 중소기업은 참 어렵더라고요.
그동안 모담 샴푸바는 탈모 예방과 양모 효과에 대한 입소문은 있었지만 임상 결과가 나오기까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오랜 기다림 끝에 그 효과를 입증. 미용 비누와 샴푸바에 이어 탈모에 관한 의약 외품 허가를 마친 다양한 제품까지 출시하고 있습니다.
아직 좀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부 지원을 받게 되면은 바로 이제 헤어팩하고, 어, 마스크팩하고 또 식품 쪽에 환 종류, 분말 종류, 어, 모링가를 즉, 직접 저희가 이제 그거를 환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생산을.
일상에서 시작된 작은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비누. 두피 건강을 돕는 기능성 제품으로 자연을 생각하는 똑똑한 상품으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모담의 반짝 아이디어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을 지금 고민하고 있죠. 근데 제가 육십삼 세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 이 사업이 어르신들도 할 수 있어요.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일자리도 창출을 하려고 합니다. 하고 또 사회의 기여는 어, 요즘에 어려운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장학회를 해서 좀, 예, 인재들을, 어, 창출하는 그런 기업이 되고 있, 싶습니다.
최근 대한상공회의소에서는 대기업 출신의 전문가들이 그들의 노하우를 중소기업에 전수하는 경영자문단 위촉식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중소기업의 국제화로 국제화 전문가 열네 명을 영입했습니다. 중소기업의 국제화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해외 시장 공략은 중소기업의 지속성장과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번 위촉식을 시작으로 많은 중소기업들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공모전 대외활동 전문 사이트 올콘에서 전하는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글로벌 원정대 사 기 모집 공고인데요. 주식회사 롯데리아에서는 세계적인 인재로 성장할 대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롯데리아 글로벌 원정대 사 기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외식 문화에 관심이 있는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고요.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선정된 학생들에게는 각 미션별로 활동비가 지급되고요. 또한 삼 박 오일간의 베트남 원정의 기회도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최우수 세 팀을 선발해서 또한 다양한 혜택이 주어질 거라고 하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로는 특히나 여행을 좋아하는 대학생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야놀자에서는 야놀자 트래블 출범을 맞아서 트래블 마케터 일 기를 모집합니다. 평소 여행을 사랑하고 마케팅 아이디어가 많았던 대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데요. 오는 삼월 이십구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선정된 백 명의 학생들은 각종 프로모션 수행과 함께 야놀자 펜션 홍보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세미나 참석의 기회나 홍보비 지급 등 다양한 혜택 또한 주어진다고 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대학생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공모전과 대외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국경제신문 올콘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행복 소원카메라는 일상의 소소한 시민들의 바람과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소통의 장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스스로 알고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세상입니다. 서울시청 바로 밑 지하상가 한복판에 위치한 소원카메라는 앞으로 여러분의 소망을 담을 희망의 통로입니다.
저는 제 친구 수민이가 제, 제 친구 수민이가 야구선수 장시아 씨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의 소원은 친정 부모님이 어, 집 한 칸 갖게 되시는 겁니다. 엄마 아빠가 어, 막노동을 오래 하셨는데 가- 자식들 키우시느라고 모은 돈이 하나도 없고 아직도 전셋집에서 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되고 그런 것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저희도 형편이 넉넉지 않아서 어, 집을 사드릴 수 없어요. 어, 음, 친정 부모님께 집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소원카메라는 고민을 담을 수도, 희망하는 소원을 담을 수도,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의 애환을 담을 수도 있는 공간이며 카메라 앞에 혼자 서서 이야기하지만 모든 이와 나눌 수 있는 소통의 공간입니다. 소원 카메라는 자신이 소망하는 소원을 말하고 소통하며 함께하는 이들과 그 소원을 공유하는 또 하나의 세상입니다.
인생은 좋은 그림을 그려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직접 그림을 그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실력이 있건 없건 간에 어, 뭔가를 조금 더 완성해 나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그 과정이 상당히 즐거움이 있고요. 또 어, 그런 걸 또 상상해보고 실제로 실천해 나가는 이러한 좀 더뎌 보이지만은 어쨌든 완성을 위해서 나가는 과정이 모두에게 다 어, 힘이 되고 즐거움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젊은이들도 어, 지금 취업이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어, 연구를 창출을 해가지고 좀 꾸준히 금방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좀 노력해가지고, 아, 나의 나이에도 이렇게 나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이제는 나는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처음에는 중간에 포기하려고 그랬어요. 지금은 행복하고 너무너무 내가, 어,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어르신들도 힘내시고요. 특히 젊은이들 힘내세요.
상담 고객 모두 요술호스 차량용 진공청소기 다 무료로 드립니다.
운전자 보험 왜 필요할까?
자동차 보험이 있어도 운전자 보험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빗길에 마주오던 차랑 사고가 났는데 그게 중과실 사고라서 내가 든 자동차 보험으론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몇 천만 원 그냥 나갔죠.
삼성화재 운전자 보험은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피해자 일 인당 삼천만 원 한도, 법원 판결 벌금 이천만 원 한도, 정식 기소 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비용 사고당 오백만 원 한도로 실손비례 보상해드립니다.
여기에 운전 중 큰일을 당하셨다 해도 교통상해 사망보험금 이억 원, 운전 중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에도 이억 원 일시금 보장, 운전 중이 아니어도 상해 사망이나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 일시금 천만 원, 상해 팔십 퍼센트 미만 후유장애 시 팔백만 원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
보험료는 자가용 운전자 기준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만 십팔 세부터 칠십 세까지 똑같이 월 만 원입니다. 삼성화재 무배당 운전보험 안심동행 만 원의 감동 플랜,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공팔공 공이칠 구구공공.
상담 고객 모두 요술호스 차량용 진공청소기 다 무료로 드립니다.
본 상품은 일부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해지 시 해약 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은 다수계약 시 비례 보상되고 음주, 무면허, 도주사고 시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삼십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청약 민옥취, 약관 교부 및 설명 의무 불이행 시 삼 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
성공의 꿈, 환경습관. 성공의 꿈, 환경습관. 성공의 꿈, 환경습관. 환경을 마주하는 건 성공을 마주하는 것. 성공을 부르는 습관. 한국경제신문.
다양한 사람, 다양한 생각, 다양한 문화가 아름답게 공존할 수 있도록. 다문화 시대, 당신이 먼저 소통의 다리가 되어주세요.
다문화가 소통하는 대한민국을 위해 사람과 사람을 잇자, 문화와 문화를 잇자. 공익광고협의회.
스마트폰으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묵념. 고개를 들면 소중한 사람, 소중한 순간들이 당신 곁에 있습니다. 공익광고협의회.